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컴퓨터를 많이 해서 손목이나 목이 아픈 증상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브이디티 증후군입니다. 역사 문제입니다. 성리학에서 말하는 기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현실적 모습입니다. 인문학 문제입니다. 최초의 국한문 혼용으로 쓰인 기행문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유길준의 서유견문입니다. 사회 문제입니다. 파란불을 켜는 캠페인 Light It Up Blue의 기념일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세계 자폐증 인식의 날입니다. 과학 문제입니다. 수용자들이 매스미디어의 메시지를 선택적으로 노출, 지각, 기억한다고 설명한 이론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제한 효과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지구온난화의 원인인 온실효과를 일으키는 가장 주된 물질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이산화탄소입니다. 정치 문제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제작한 국산 일 호 구축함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광개토대왕함입니다. 경제 문제입니다. 코로나십구의 극복과 종식을 응원하는 릴레이 공익 캠페인으로 외교부에서 시작한 캠페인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Stay Strong Challenge입니다. 사회 문제입니다. 오프라인보다 온라인이 사람과 대면하는 것보다 스마트폰 화면이 익숙한 세대로 에스엔에스를 기반으로 유통시장에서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하는 소비 주체로 부상하고 있는 세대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엠지세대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세계 환경의 날은 언제일까요? 정답은 유월 오일입니다. 문화 문제입니다. 나쁜 일의 근원을 완전히 없애고 다시는 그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한다는 의미의 사자성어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발본색원입니다. 역사 문제입니다. 십구 세기 후반의 관념론, 유물론 등의 반동으로 일어난 철학 사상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실존주의입니다. 과학 문제입니다. 매스컴 효과 이론 중 자신의 의견보다는 타인의 의견을 따르는 것을 일컫는 용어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다원적 무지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사지, 혀, 입술의 떨림, 혼돈, 그리고 진행성 보행실조, 발음장애 등의 증상이 나타나는 미나마타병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수은 중독입니다. 경제 문제입니다. 일상적으로 일어나는 고유한 사실이나 문제임에도 평소에 잘 느끼지 못하다가 미디어에 의해 순식간에 부각되는 현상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루핑 효과입니다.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해주세요. 제게도 광고 수익이라는 점에서 아주 중요하거든요. 서로 돕는다는 뜻으로요. 그럼 목표하신 곳까지 성공하시길 기원드려요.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